They're not beautiful punches, but if they hit all sorts of
큰 공격 라이트 훅, 라이트, 라이트 훅. 자, 마틴 스토칼타이직 대 키릴 시델니코프 선수 경기입니다. 아, 엄청난 근육질과 문신인 선수가 마틴 선수고요. 190에 110kg. 엄청나게 험악하고 파워풀한 경기로 모든 경기를 KO로 끝낸다고 합니다. 아, 그에 반해서 키릴 선수 좀 얼굴이 순둥순둥해 보이고 19살입니다. 아, 효도르 선수의 제자이기도 하고요. 아, 한번 보이시죠? 아, 예, 아우, 마틴 선수 레프트 훅 크게 휘두릅니다. 아, 레프트 킥. 아, 키릴 선수 놀랬어요. 예, 잽으로 빠져나오면서 마틴 라이트 훅. 아, 어마무시해요. 자, 키릴 선수 놀랬죠. 아, 스텝으로 경기가 나오고 있고요. 초반에 경기를 끝내려는 심산입니다. 아, 어마무시합니다. 키릴 원투 받아치고요. 아, 스텝이 좋죠. Low kick. 와, 마틴 선수 어마무시하네요. 아, 키릴 선수 19살. 효도르 선수의 제자이기도 한데, 어떻게 이 경기를 할지 모르겠네요. 자, 마틴 선수. 자, 엄청나게 또 큰 공격, 라이트 훅. 앞면에 살짝 걸쳤어요. 아, 키릴 선수 스텝으로 타이밍을 보고 있는데 원투 받아치고요. 아, 예, 약간 low blow가 있었네요. 예, low blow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아, 경기가 굉장히 재밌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키릴 잽했고요. 야, 마틴 큰 근육에서 나온 이 어마무시한 공격을, 격투기 천재 키릴이 어떻게 받아칠지 모르겠네요.
And that's what Sidelnikov told us was
자, 라이트 훅 크게 하고요. 자, 저렇게 큰 공격은 마틴 선수 자꾸 하면 이제 지칩니다. 지금 안면에 닿진 않고 있어요. 아, 키릴 선수, 격투 센스가 대단합니다. 격투기 천재 19살 선수입니다. 대단합니다. 저 어마무시한 선수에게 또 키릴 선수가 압박을 합니다. 좀 나오다가, 예, 열 손가락으로 좀 찌를 뻔했네요. 자, 레프트 훅 하고요. 자, 사이드 빠지면서 키릴 선수 잽 던지고 원투 받아치고요. 안면에 살짝 걸리고 있는데요. 예, 19살 격투 천재 대단합니다. 원투 살짝 던졌고요. 거리감을 잡기 위한 원투였고 이번엔 진짜 원투였어요. 아, 마틴 선수 지금 약간 당황했죠. 예, 마틴 레프트 훅. 이제 저런 큰 공격은 먹히질 않아요. 아, 키릴 선수 거리를 또 보고 압박하고 잽 투, 레프트 훅. 아, 라이트 훅. 자, 키릴 선수 격투 센스가 너무 엄청납니다. 19살입니다. 격투 스킬이 엄청나요.
Sidelnikov has to be leery of. They're not beautiful punches, but if they hit
아, 두 선수 중에 한 명은 지금 쓰러질 것 같습니다. 마틴 선수 크게 훅을 계속 휘두르는데, 예, 맞지 않아요. 예, 하지만 키릴 선수도 쉽게 들어가지 못합니다. 들어가다가 어마무시한 펀치에 저렇게 맞고 쓰러질 수 있다는 걸 알거든요. 라이트 훅! 키릴 라이트 훅! 걸렸습니다. 아, KO로 끝났어요. 경기 끝났어요. 와, 엄청나네요. 엄청납니다. 예. 아, 19살 선수가 자신보다 훨씬 큰 슈퍼헤비급 선수를 KO로 끝냈습니다. 아, 키릴 선수, 효도르 선수 제자답네요.
우리 또 추억의 효도르 선수 보이고요.
Great stoppage by the referee. He was all over that knockout.
키릴 선수가 마틴 선수가 이제 좀 이렇게 지쳤을 때, 집중력이 떨어졌을 때 상대방을 보고 안면 러시안 훅으로 KO 시켰습니다.
Indeed, Marco Brusa jumping on immediately, stopping that fight on one punch knockout. Safety first in mixed martial arts.
마틴 선수는 좀 아쉬워하는데요.
Looking at us now, Soltysik smiling.
슬로우 보시죠.
That right hand right on the chin dropped him.
와, 자, 키릴 선수의 라이트 훅이 정확히 걸렸어요.
Clearly, clearly not able to defend himself.
저 지금 어마무시하고 근육질에 120kg의 선수가 19살 격투 천재가 라이트 훅으로 저렇게 쓰러뜨리는 거 보십시오.
Great stoppage, great punch. And the head snapping as he hits the ground, that's a lot of weight to hit at once.
놀랍습니다. 그대로 꼬꾸라집니다.
On the cheekbone, just
와, 키릴 선수가 격투기 센스가 엄청나네요. 펀치는 격투기는 힘으로 하는 게 아니고 정확도를 한다는 걸 이 경기를 보면 알 수 있죠.
Fedor's got to be very pleased with that. He threw the right hand like Emelianenko.
황인수 대 명현만도 약간 그랬는데요. 좀 씁쓸하네요.
Very tight overhand, beautiful right hand.
자, 두 선수 또 이렇게 마무리 깔끔하게 했습니다.